이것이 있으면 반드시 똑같이 저것이 생기게 돼 있어요. 어? 안 그러겠어요? 즐거운 마음이 있으면, 즐거운 마음은 왜 생겨? 괴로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즐거운 마음이라고 부르고, 즐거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잘 안 차니까 괴로운 마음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동전의 양면과 같이 똑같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 손등과 손바닥의 관계처럼 이 손등이 있으면 반드시 손바닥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마음도 똑같겠죠. 예. 그런데 좋은 마음이 생기는 때가 있고 또 괴로운 마음이 생기는 때가 따로 있겠죠. 동시에 생길 수는 없잖아요. 예. 물론 이제 가끔 보면은 동시에 그렇게 마음이 들 때도 있긴 해. 예. 그걸 우프다 그러잖아요. <laughs> 웃으면서도 슬픈 마음 같이 생길 수도 있겠으나 보통은 이제 즐거운 마음이 생길 때와 괴로운 마음이 생길 때는 시간이 다르게 나타나겠죠. 그거는 당연한 거죠. 밀물이 들어올 때가 있고 썰물대에서 나갈 때가 있듯이 즐거운 마음이 생길 때와 괴로운 마음이 생길 때는 그 시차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즐거운 마음의 양과 괴로운 마음의 양이 결국은 똑같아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이제 잘 인정을 잘 안 해. 생각을 잘 안 해. 자, 즐거운 마음이 생길 때 그걸 시절인연이라 그래요. 괴로운 마음이 생길 때 그것도 시절인연이죠. 예? 그러니까 즐거운 마음이 생겼으니까 당연히 괴로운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고, 또 태어났으니까 우리가 당연히 이제 죽을 시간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내가 많이 즐겁고 많이 행복하고 많이 기뻤다. 그러면 나머지 많이 괴롭고 많이 슬프고 많이 불행한 시간이 남아있다고 보면 돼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인과의 법칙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잘 인정을 안 해요. 그래서 일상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생기죠. 당연히 그렇겠죠. 자, 좋은 일이 생겨서 내가 좋은 게 아니고 나쁜 일이 생겨서 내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렇게 보면. 자, 내 마음에 좋은 마음, 기쁜 마음, 즐겁고 행복한 마음이 내 마음이 생길 때 인과적으로 그 생길 때 좋은 일로 보이는 거죠.
어? 좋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즐겁고 행복한 게 아니고 내가 이미 업을 갖고 있잖아요. 그걸 업이라고 그래. 인과 자체가. 우리의 감정을 업이라고 그래요. 업식이라고 그래요. 내가 업을 이미 좋은 거 나쁜 거를 내가 가지고 있어. 이미. 부처님과 같이 좋은 거 나쁜 분별이 없으면 그런 분별된 일들이 생기지도 않거니와 생긴다 하더라도 옆에서 보기에는 생기겠지만 부처님 본인이 보기에는 좋은 일 나쁜 일이 아니에요. 너무나 당연한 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에 괴로움과 슬픔이 없는 거예요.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것은 불교를 부처님 말씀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이걸 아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업을 가지고 있어. 좋은 업과 나쁜 업, 괴로운, 즐거운 업과 괴로운 업을 이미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그 업이 좋은 업이 있었으니까 나쁜 그 괴로운 업이 당연히 있겠죠. 그러면 좋은 업이 발생할 때가 있겠죠. 해가 뜨는 시간이 있듯이 내 업이 좋은 업이 나타날 그 시간에 좋은 일로 보인다 이 말이에요. 내가 괴로운 업이 나타날 시간이 되면 괴로운 일이 보인다는 얘기예요. 괴로운 일이 생겨난다는 얘기예요. 그걸 시절인연이라고 그래. 그거를. 그래서 이걸 요약하면 업이란, 인과란, 이것이 생기면 반드시 저것이 생긴다. 내 마음도 똑같다. 내 감정도 똑같다. 기분 좋은 것이 10개면 기분 나쁜 것도 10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나타나는 시간만 다르다 이 말이에요. 좋은 업이 나타날 시간이 되면 좋은 일이 생겨. 내 마음에 나쁜 업이 나타날 시간이 되면 나쁜 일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누구하고 싸우든 다투든 다치든 뭐 병신이 되든 죽든지 그러한 그만큼의 괴로움을 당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물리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또는 정신적으로 마음으로 나타날 수도 있죠. 이제 물리적으로 나타나는 건 내 몸이 막 다치는 것이겠죠. 예를 들어 뭐 살다가 교통사고가 났다. 그럼 교통사고가 나서 내가 괴로운 게 아니고 내가 괴로운 그러한 업이 딱 생길 때 그때 교통사고가 나타나서 괴롭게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업을 닦으란 얘기예요. 그래서 업멸을 하란 얘기죠. 뭔 얘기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세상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우연이라는 건 절대 없습니다. 예? 지금 이제 아까 코로나가 이렇게 나타나서 전 세계인들이 굉장히 힘들다 그랬는데, 그건 전 세계인들이 힘든 이 공업의 때가 됐다는 얘기죠. 역사적으로도 좋은 때가 있고 나쁜 때가 있어요. 평화로운 때가 있고 전쟁이 일어날 때가 있죠. 이것도 또한 역사적인 인과예요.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우리가 다 모두가 같이 받는 것을 공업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공통적으로 같이 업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자, 업이 각자가 원래는 각자의 업이 비슷할 때, 많은 사람들이 비슷할 때 그걸 공업이라 그런다. 응? 그래서 이 코로나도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에요. 코로나가 아무리 뭐 이보다 10배, 100배 더 심하다 하더라도 내가 내 업이 좋은 사람들은, 내가 업이 없는 사람들은 아무 상관이 없어. 아무 상관이 없어. 자, 내가 업이 두터워서 괴로움을 받을 그 시간이, 그 시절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람은 코로나가 아니라 접신물에도 빠져 죽어요. 이것은 뭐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업을 내가 이제 잘 닦아야 되는데 이게 누구 탓도 아니에요. 그래서 부모와 자식이 있으면 부모 업과 자식 업이 서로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각자의 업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부모는 부모의 업으로서 살아가고 자식은 자식으로. 그러니까 서로의 영향이 많이 주고받는 그런 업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예를 들어 부모 자식의 관계다 이 말이에요. 그 나중에 이제 죽어서 사람으로 태어나든 뭘로 태어나든 이게 이제 이 물질적인 것도 윤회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나중에 내가 이제 죽으면 어떻게 돼요? 이 4대가 사라지겠죠. 먼지가 되든 보이지 않는 뭐 공기 속에 떠다니든 아무튼 이 4대는 없어지겠죠. 예. 근데 요것이 나중에 인연이 되어서 이게 이제 지구적 시간으로 보면 수억, 수수 광년, 수억 광년을 지나서 언젠가는 다시 모여서 나라는 물질로 태어날 수가 있겠죠. 예, 그게 이제 뭐 사람이 됐든 뭐가 됐든, 예, 그럴 때는 전생의 걸 까맣게 모르겠죠. 지금 우리도 나의 전생을 전혀 모르잖아요. 예, 그거를 알면 숙명통이라 그러는데, 자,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그 인과를 정확히만 알면 전생을 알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그래서 전생을 다 안다는 거죠, 또. 예? 알 필요도 없기 때문에 다 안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자, 그래서 이 인과를 정확히만 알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부딪히는 모든 현상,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자기 감정을 잘 살펴봐야 돼요. 자기 감정을. 그래서 기분 좋은 감정이 나타나면은, 아, 내가 기분 좋은 업이 지금 나타나고 있구나. 아주 기분 나쁘고 아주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나타나면, 그런 때가 그런 인연이 닿아지면, 아, 내가 괴로운 업의 과보를 지금 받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서 내 주위에 나를 괴롭힌다, 뭐 남편이, 부인이 또는 자식이, 예, 또는 뭐 이웃과 사회와 국가가 나를 괴롭힌다 라고 하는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오히려 자기 스스로의 업을 더 두텁게 할 뿐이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자업자득이라. 결국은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가 더 힘들어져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서 옳고 그른 게 없어요, 원래. 예, 우리는 자꾸 이제 옳고 그른 것을 시비를 통해서 내가 기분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부처님과 같이 조사님과 같이 마음을 깨친 분들, 마음을 깨친다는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별에서 벗어났다는 얘기 아니에요? 좋고 나쁜, 즐겁고 괴로운 이러한 분별에서 왜냐하면 즐거운 일이 생기면 괴로운 일도 똑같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에서 벗어나, 이걸 분별이라 하고 이 분별에서 벗어나야 그걸 이제 마음을 깨쳤다 그래요. 예. 그래서 어떤 걸 보더라도 어떤 걸 듣더라도 언제 어느 때에 내가 있더라도 결국은 내가 마음이 괴롭지 않다. 편한, 자, 아까 그 부모 자식 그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부모 자식 지간도 결국은 그런 면에서 보면 자식 때문에 막 애를 태우잖아요. 예. 자식 때문에 애를 태우는 게 인생에 있어서 아마 뭐 거의 절대 그 퍼센트를 티지를 차지하고 있을 텐데, 그때 잘 생각해야 돼요. 자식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자식이 잘 되기만을 바라기는 하지만, 잘 된다는 것은 잘 못 된다는 과보가 항상 따라붙는 인과 때문에 그걸 함부로 잘 되라고 할 수도 없어요, 사실은. 진정 자식이 잘 되길 바란다면은 사실은 출가를 시켜야 돼요. 웃을 게 아니라니까요. 출가의 그 가짜가 집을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괴로움에서 벗어난다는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진짜 자식을 위한다면은 자식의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꾸 이제 괴로움을 자꾸 주는 거나 마찬가지야. 니는 이래야 돼야 된다. 니는 뭐 저렇게 돼야 된다. 니는 뭐 공부를 잘해야 된다. 훌륭하게 돼야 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 과보가 생기잖아요. 인과가 따라 붙잖아요. 생긴 것은 반드시 사라지게 되어 있고, 해가 뜨면 반드시 해가 지는 일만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성취가 된다 하면 그 성취에 의해서 성취되지 않는 것, 그리고 그것이 사라지는 것, 이러한 것들이 감소해야 돼요. 반드시 그게 나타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함부로, 그래서 결국은 성불이라는 것은 그러한 두 가지 나타나는 인과, 이걸 업이라고 그랬죠. 이 업에서 벗어난 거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무엇이 되고 안 되고 이게 문제가 아니란 얘기예요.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아무리 뭐 부자고 떼부자고 아무리 사람들을 지배하고 권력을 가지고 이렇게 큰 힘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렇다고 행복할까요? 아니잖아요. 행복할 수는 있겠지. 근데 행복한 만큼 불행이 따라 붙겠죠. 그래서 이 인과에 자꾸 걸리는 거를 윤회라고 그래. 자꾸 걸리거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다람쥐가 쳇바퀴를 막 무지하게 막 힘을 다해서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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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도 결국은 그 자리에서 벗어나 지 힘만 빼지잖아. 지만 지치잖아. 우리가 우리의 지금 살아가는 모습이 그와 똑같아요. 맨 제자리 걸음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지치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최소한 우리 불자들은 이 인과를 정확히 알아야 되고 인과에서 벗어나야 돼요. 예. 그럼 어떻게 벗어나야 될까요? 방법이 문제네 또. 힘이 없어. 그걸 벗어나려면. 왜냐하면 수억 겁 동안 그게 계속 버릇처럼 쌓여져 왔기 때문에 습이 되어 있잖아요. 우리 몸 자체가 습이에요. 우리 몸 자체가 먹어야 살고 자야 살고 뭐 편안해야 살고, 우리 몸 자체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자꾸 편안함과 자꾸 그 행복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먹으면 배고프고 배고프면 괴롭고, 그러니까 또 먹어야 되고, 먹으려니 또 뭘 또 뺏고 구하고 뭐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시비가 일어나고 계속 이제 이게 악순환이 거듭되는 거예요. 어느 시점에서 이 고리를 끊어야 되잖아요. 고리를 끊는 게 아까 말씀드린 출가라니까요. 일단 출가를 해야 돼. 예. 아무리 잘난 사람도, 아무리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똑똑한 사람도 업을 갖고 있는 한 괴로움을 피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것을 그럼 어떻게 닦아야 되느냐? 생각만으로는 잘 안 돼요. 아마 지금 제 말씀을 듣고 지금은 공감은 하겠지만 요 문지방 나가면 금방 이제 또 까먹을 거예요. 예. 예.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제 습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여하이 닦으려면은 일단 이제 복을 좀 지어야 되겠죠. 내 힘으로, 내 의지로는 잘 안 되니까. 그래서 복 짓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데, 이 복을 짓는 것은 다름이 아니고 최고의 복은 아까 말씀드린 내 마음을 비우는 거겠죠. 참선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좋기는. 참선 자체가 마음을 비우는 것이고, 또 거기에 이제 마음을 비움에 따라서 분별업이 이제 사라지게 돼 있겠죠. 근데 이제 참선도 잘 안 돼. 예. 참선도 아까 뭐 참선하는데 좌선을 주로 생각을 하는데, 결국은 좌선을 통해서 이제 참선이 잘 이루어지면 좋겠으나, 이미 뭐 여러분 보니까 뭐 다리도 아프고 힘들고 아마 한 시간도 버티기 힘들 거야. 자, 이럴 때는 이제 뭐 절을 많이 하든지 염불을 하시든지 이제 그렇게 이제 하는 게 좋고, 왜냐하면 그 내가 지금이라도 망상을 자꾸 일으키기 분별을 자꾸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잔분별을 없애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염불삼매에 들어가는 것이고, 열심히 이제 절을 뭐 3000배를 한다, 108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함으로써 내 생각을 자꾸 지워나가는 거예요. 분별을 자꾸, 분별업을 자꾸 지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자꾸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살아가면서, 일상을 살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항상 잘 관찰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내가 화가 난다, 화가 날 때는 정신이 없으니까 그것도 몰라. 화가 잔뜩 나는데 뭐 언제 이게 업이로구나, 뭐 인과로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시간이 없어. 그게 문제야. 이제 그렇더라도 그걸 항상 잊지 말아야 돼. 우리가 참선할 때 화두를 잡는다는 게 바로 그런 것, 분별업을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화두를 잡는 거거든요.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감정을 멸해야지, 완전히 멸해야지 그때는 이제 생사 생멸이 사라진, 분별이 사라진 너무나 평안한, 너무나 뭐 이 평안하다고 말할 수가 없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적멸의 세계가 이제 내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살아가는데 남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예. 자, 그 중에서는 이제 복 짓는 중에 이제 육바라밀을 해야 하는 게 부처님의 이제 행동 강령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육바라밀, 보시, 지계, 뭐 인욕, 정진, 선정, 지혜, 뭐 이렇게 육바라밀. 그 중에서도 첫 번째 보시예요. 보시라는 것은 내 것을 주는 것인데 사실은 주는 게 아니죠. 예. 자, 내 마음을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을 내려놔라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주라는 무주상보시, 몸을 내 마음이 아깝다, 뭐 어쩐다 저쩐다 이런 마음 갖지 말고 무조건 내려놓아라, 분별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준다는 생각도 하지 말라. 그래서 무주상보시라, 보시가 최고라 그러고, 그래서 내 마음의 분별업을 없애기 위한 가장 쉽고 첫 번째 덕목이 바로 보시예요. 그래서 절에서 시주도 하고 불전도 놓고 또는 남을 위해 축원도 하고 기도비도 내고 뭐 또는 이웃 돕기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보시에 속하고, 가장 큰 보시는 이러한 인과업을 잘 알아서 이거를 옆 사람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전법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최고의 보시예요. 그게 이제 법보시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을 얼마나 이해하셨는지 몰라도 조금 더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것을 자꾸 가르쳐 줘야 돼요. 옆에 사람들. 그래야 모든 사람들이 스스로 이제 자업자득의 그걸 통해서 자기 업을 멸하고, 그럼으로써 이제 각자가 이제 마음이 평안한 길로 들어서게끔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팁은 아까 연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모습은 연기의 모습이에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우주 자체를 인드라망이라고 그래. 그물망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연결이 안 된 것이 없어요.
예. 그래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사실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 뭐 태풍으로 마을을 휩쓸려가고 사람들을 많이 죽었어. 근데 그 태풍이 잘못됐느냐? 그렇지는 않거든요. 예? 서로 연기에 의해서 그런 태풍이 일어나는 것이고 나비 효과에 의해서 서로 그러한 큰 영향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옳다 그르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우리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관계도 사람 때문에 괴롭고 속상한 일이 많이 생기잖아요. 예. 뭐 가족도 물론이고 뭐 사람 때문에 힘들잖아요. 지금 뭐 예를 들어 뭐 정치인들이나 뭐 경제인들이나 이 사회나 모든 것들이 다 이게 사람 관계죠. 근데 이 모든 것도 결국은 연기해서 서로 주고받는 영향이기 때문에 옳다 그르다 이렇게 시비로 재단하면 안 돼요. 그렇게 돼버리면 내가 분별이 생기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내가 인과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내가 기분이 좋고 내가 기분 나쁜 것들이 내가 고스란히 받게 돼 있어. 근데 그런 것들은 세상 모든 움직임, 모든 것들은 연기에 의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거기에 좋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로 보지 말고 그러려니 하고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그게 뭐 네가 원래 내가 원래 막 이러다 보면 서로가 힘들어지고 내 업만 점점 쌓이게 돼요. 예를 들어 남이 나한테 욕을 했다. 그러면 욕을 한 이유가 있겠지. 예? 그런데 욕을 한 놈은 지가 기분 나쁘겠지. 근데 욕을 들은 나는 아, 나는 분별업을 짓지 말아야지. 뭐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는 게 가장 좋으나 그렇게 할 힘이 없잖아. 그렇게 할 자신이 없어요. 여러분들에게는 내가 볼 때는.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염불 기도를 통해서 힘을 자꾸 길러야 돼요. 예. 그걸 정진력이라고 그래. 그런 힘을 자꾸 길러가지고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사람을 대하더라도 어떤 감정이 나에 내가 막 폭발적으로 일어나더라도 그걸 잠재울 수 있는 또 다른 나에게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걸 잠재우지. 힘이 없으면 그냥 막 성질대로 막 그냥 뭐 부리고 싸우고 찢이고 뽑고 난리가 나겠지. 예. 그러면 또 업이 쌓이고, 그럼 다음에 또 그 짓을 하고, 이게 이제 자꾸 반복되고 자꾸 기분 나쁘고 괴로운 일이 반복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빨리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세상 모든 움직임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모두가 이 연기의 일환이기 때문에 이걸 단순하게 뭐 이게 볼 수가 없어요.
이게 이제 수억 년의 수 그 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이제 하나의 연결고리이기 때문에 그거를 함부로 이렇다 저렇다 남의 행동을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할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은 뭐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겠어요? 물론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하고 싶어서 하든 또는 뭐 자기 그 의도와는 상관이 없든 어쨌든 그러한 이 우주 삼라만상 우주 법계의 그 연기 속에서 전부 먼지 하나라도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거를 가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우리가 하는 것은 이렇다 저렇다 함으로써 내가 이제 분별이 생기니까 그것도 내 업이에요. 예. 그래서 모든 것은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그냥 그렇게 보면은 이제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예? 그렇게 보는 거예요. 산을 좋다 나쁘다, 뭐 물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에요. 그렇게 보면 되는 거야. 남 싸우는 걸 보면 아, 싸움을 하는갑다, 무슨 이유가 있는갑다, 뭐 원인이 있는갑다. 아. 자, 그렇게 봄으로 해서 내 스스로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마음이 그래서 여여하다고 그러죠. 마음이 편안하고 감정이 요동치지 않는 그러한 자세를 항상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게 그게 사실은 우리 불자들의 도리고 또 부처님 제자로서의 의무예요. 여러분들께서는 말 한마디 뭐 행동 하나 할 때마다 아, 이게 내 업이로구나, 이게 내 인과의 어떤 과보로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탐진치 삼독심에 절대 물들면 안 돼요. 그러면은 나도 편안하고 가정도 편안하고 모두가 편안해지고 세상 모든 것을 보더라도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죽고 사는 것에 끄달리지 않게 돼서 결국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성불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큰 힘을 갖게 됩니다.